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삼십일일 말일날입니다. 오늘 어, 특히 코스피 시장, 코스닥도 오늘 좀 심하게 흔들어 보는 그런 날이죠. 어, 진폭이 좀 큽니다. 변동이 꽤나 있는 날들이고, 특히 코스피의 대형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삼성물산, 삼성에스디아이, 삼성전기 뭐 뿐만 아니라 은행주, 증권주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밀리는 그런 날이로 나타나면, 자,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나중에 또 리포트도 나오고 또 나오겠습니다만 몇 가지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첫째는 우리나라하고 대만만 지금 하락이 나와요. 우리나라하고 대만만. 그렇다는 것은 우리나라하고 대만하고 상당히 산업 구조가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뭐 이런 부분들에서 어, 엠에스시아이, 엠에스시아이 이제, 어, rebalancing을 진행을 하면서 예, 반도체의 예, 한국과 대만 쪽 기업들 매도 나오고, 뭐 미국 쪽 반도체, 뭐 지금 요즘 엔비디아나 뭐, 어, 에이엠디나 이런 많이 부각되고 있죠. 뭐 이런 쪽들의 재편이 일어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어, 지금 우리나라가 공매도를 네, 육 개월 매도, 공매도 금지를 지금 육 개월 연장했죠. 그에 따른 외국인들의 실망감과 배신감 뭐 이런 부분에 따른 어, 괘씸죄로 인한 매도. 야, 한국 시장은 해볼 게 아니다. 이놈들 자꾸 정부가 끼어들어가지고 자율 시장을 훼손시켰다. 근데 이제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거든요. 그 파생 시장도 상당히 많이 죽여놨어요. 원래 우리나라가 일 등에서 삼 위 거래, 그죠? 선물 옵션이 그렇게 컸던 시장이었는데 지금 뭐 십칠 위, 십팔 위 막 이렇게 밀렸는 게 그만큼 파생 시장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손을 쓸 수 있는 게 그만큼 제약됐는데 거기다가 공매도까지, 그래 초반에 금지한 건 이해를 하는데 육 개월을 더 연장했다는 그런 부분에서는 내가 한국 시장에서 대응해서 수익이라는 부분을 만들어내거나 혹은 리스크 관리를 하기가 더 어려워져 버리는 그런 부분들도 한편으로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 음, 부분들이나 이러한 것들에서 볼 때에 네, 어, 지금 마냥 공매도 이렇게 금지시킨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예, 그게, 어, 건전한 시장을 위해서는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일시적으로는 뭐 이제 뭐 이런 부분들이고, 자, 아무튼 이제 그런 것들이 오늘 뭐 이슈가 됐을 수 있다. 근데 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어쨌든 오늘 하락은 한국 시장 위주로 어, 주변 뭐 일본이나 중국 뭐 이렇게 홍콩 시장 다 상승하는 부분에서 미국 선물도 매우 강한 움직임들, 원화는 매우 강세인 상태에서 약간 원화 약세가 매우 강세였던 상태에서 좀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만, 일단은 이제 어떤 이유가 됐든지 간에 어, 오늘 하락은 조금은 억지스러운 하락이 좀 있을 수 있다. 팔월 말일로 인해서 rebalancing에 대한 효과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고, 내일은 제가 지난번에 그랬죠. 요 화요일날 화요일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시작하든지 간에 목요일날은 하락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그리고 진짜로 하락이 나왔죠. 내일은 마이너스 요, 요 갭하락 해갖고 마이너스 출발하든 요 플러스 출발하든 간에 내일은 장중에 땡겨 놓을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근데 다만 종가상으로 올라가서 끝날 거다라는 건 모르겠고요. 장중에 오전 중에 특히 오전 중에 어, 어떻게 시작하든 간에 조금은 땡겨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내일 오전에 콜 가지고 단타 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이게 어쨌든 내일 흐름을 또 봐야 되겠지만, 미국 시장 흐름이 끝나는 거나 여러 가지 부분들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현재로서는 그럴 계획이다. 그래서 오늘 하락에 대한 부분을 자연스럽게 내일 반등이 나온다면 오늘 하락은 어떤 특정적인 이유 부분들이 일시적인 요인, 매우 일시적인 요인으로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닐 수 있다. 이런 정도로 설명을 좀 드려봅니다. 어, 심하게 상승 나온다면 제가 이제 지난번에 여기 이제 이렇게가 어, 하락 일 파, 그, 그렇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에 대한 부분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지금 이게 이렇게 떨어진 게 맞다면 더 크게 보자 그러면 에이비씨라는 부분이 A, B, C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돼버리면 훨씬 더 큰 반등도 기대되고, 이 코스닥이 먼저 보여주는 구 관점에서는 어, 위에서 떨어졌던 구간에서 지금 어, 코스피가 거의 비하면 매우 적게 올라와 있는 상태. 늘 뭐 코스닥이 더 셉니다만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는 최소한 이천사백 혹은 오늘 이제 일 차 목표를 이천삼백팔십일을 받고요. 거기까지는 갔었고, 이천삼백구십삼이 이 차 목표치인데 내일 이러한 부분을 정상화 시켜 놓는다면 다음 목표치를 다시 한번 이천삼백팔십이 일 차, 이천삼백구십삼을 이 차 목표치로 보고 어, 단기적으로는 대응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 여러분들한테 자, 시장 코로나 어쩌고저쩌고 얘기가 나오거나 뭐하거나 하게 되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게 도시락 관련주 보시라 했죠. 도시락. 도시락. 그래서 어, 지금 이미 그 한국 패키지, 예, 그죠? 한국 패키지가 이미 이렇게 상한가의 움직임들을 만들어내고 하기 때문에 요게 지금 부각되고 있는 게 맞다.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티비에서도 추천을 했던 종목이 동방인데, 이게 택배를 받는 사람 입장 부분들으로 말씀드렸던 거고요. 어, 그렇게 되면서 지금 어, 저걸 쫓아가기에는 힘들지 않냐, 그죠?
한국 패키지가 이미 상한가인데, 예, 저거를 뭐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시장 상황을 얘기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그쵸? 그래서 지금 이제 한국 패키지 같은 종목들이 이렇게 튀니 그 후속으로 튀어나갈 수 있는 게 흥국 에프엔비다. 그래서 오늘 마이너스권으로 어, 코로나 확진자가 좀 줄어들다 보니까 밀려서 이렇게 어, 아침 시장에 나왔지만, 하지만 오히려 되려 어, 그런 것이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쭉 당기는 부분이 나와서 뭐 누군가가 또 제 조언을 듣고 뭐 성공하셨다 그러면 축하를 드립니다. 자, 그 외에 지금 어, 비료 관련주 있죠. 조비, 농업 관련주도 제가 아직은 봐야 된다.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신경 써야 될 부분이고, 병충해는 이제 신경 쓸 게 아니라 이제는 조비 같은 혹은 그 뭡니까 효성 오엠비와 같은 이런 농업 관련주, 비료 관련주를 봐야 된다 하는 그런 관점이었는데, 오늘 일단은 강세의 부분들을 나타내면 돼서 조금은 더 상승에 대한 부분들도 음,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니까 그런 부분들도 어, 고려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포인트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 제가 오늘 그 여러 가지로 어, 시장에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은, 오늘 말씀을 드렸던 종목은 바로 에스엠라이프, 예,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이었습니다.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이었는데, 요거는 어, 제가 여기서 이천 원 정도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 벌써 올라요. 이건 이제 뭐 이슈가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고, 수렴됐으니까 뭐 이천삼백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예, 생각도 듭니다. 어떤 종목도 막 무조건 이것저것 여러 개 뿌려놓고 거바로 수익 났지 이러는 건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laughs> 사-, 전형적인 사기꾼들의 어, 형태이니까 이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무튼 좋습니다. 어, 지금 제가 리포트 읽는 상, 음, 그죠? 리포트를 읽으면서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엔씨엔이라는 종목도 있죠. 이제 갑니다. 이거 자율주행차. 아, 그래서 아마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이라면 자율주행차로서 일 순위에서 삼보모터스를 먼저, 어, 말씀드렸고, 저희 개인적으로도 저희가, 어, 제가 속해 있는 소-, 곳에서는, 어, 삼보모터스 수익을 꽤 많이 내고 지금도 수익 중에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 차례에서 뭔가를 봐야 된다면 엔씨엔, 어, 모트렉스 뭐 이런 종목도 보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것보다는 엔씨엔이 더 낫다. 그래서 이거 리포트 한번 봐보세요. 제가 영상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엔씨엔도 한번 봐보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해봅시다. 이제 시장 부분들에서는 오늘 밤 미국이 어찌 됐던 간에 강세 부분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아직은 있어 보입니다. 선물 매우 강합니다. 오늘 또 신고가 내는 부분들, 현재 육십 일, 이십 일 이동평균선 안 깨면 큰 하방은까지는 없다.
어, 떨어져도 다시 이렇게 올라온다 하는 관점이고요. 변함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하락은 조금은 뭐 흔들기는 이거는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보여지고, 최소한 내일 상방에 대한 부분들 볼 수 있으니 내일 상방을 조금 더 강하게 오전 중에는, 최소한 오전 중에는 상방에 대한 분위기를 보고 대응하자, 이렇게 어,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하지만 이제 오늘 시장 하락에 대한 요인들 중에서 우리가 미처 파악이 안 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이랄지 혹은 공매도 매도에 따른 실망 매물감 뭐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면 뭔가가 이상한 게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뭐 외국인들의 코스피 현물 매도가 현재 막 동시호가 끝난 상태에서는 일조 삼천억, 그걸 개인이 일조 삼천억을 그대로 받습니다. 심각한 거예요. 아무리 지금 뭐, 어, 매수 대기 자금이 오십삼조 원, 오십사조 원 뭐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어, 이것들을 다 받아낼 수는 없는 겁니다. 오늘은 이제 또 코스닥은 외국인이 샀죠. 예, 천육백억씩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고, 어, 지금 선물 쪽에도 오늘 칠천억 매도입니다. 그래서 코스피 선물 뭐 이렇게 그 한국 시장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좀 매도 쪽이 매우 강한 이조 원의 매도가 나온 그런 상태이니 주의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콜옵션 매도했고 풋옵션을 매수했습니다. 콜옵션은 올라가면 수익이 나고 풋옵션은 떨어지면 수익 나는 상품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외국인들 뭐 물론 이게 청산 물량인지 아니면 미결제 신규 물량인지는 또 파악해 봐야 되겠습니다만, 일단 포지션이 이렇게 상방보다는 하방 쪽으로의 포지션을 외국인들이 오늘 하루는 만들었다. 하지만 오늘은 팔월의 마지막 날이고 내일 구월 일이 딱 됐을 때 흐름이 바뀌어버린다면 얘네들이 어 그런 rebalancing에 의한 미처 처리를 하지 못한 물량을 오늘 하루 마지막으로 처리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하는 정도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오히려 중요합니다. 내일 움직임 반등 시도가 나와야 되고, 반등이 안 나온다면 이거 심각할 수 있어요. 내일 반등이 안 나온다면 좀 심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코스피는 뭐 얼마 안 있어서 또 전저점 나올 수 있지만, 코스닥은 여기 전저점을 깨는 흐름까지 가버린다면 매우 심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재수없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해갖고 이제 일 파 하락이 나왔던 게 이죠. 이렇게 어 반등이 이 파가 나왔던 게, 그죠? 삼 파, 삼 파의 하락으로 가버리게 된다면, 삼 파의 하락으로 가버리게 된다면 매우 심각해질 수 있는 것도 있으니 주의는 합시다. 늘 잘못되면 어 그죠? 잘못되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 그 점은 주의를 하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봅니다. 네, 감사합니다.